안녕하십니까, 선우재덕입니다. 이번 시흥 논곡에 아주 기쁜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간 다소 노후됐던 논곡이 논곡 그랑베르 개발 사업을 통해서 젊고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다고 합니다. 논곡 그랑베르 반드시 잘 될 겁니다. 부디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롭게 변화된 젊음의 도시 논곡. 논곡 그랑베르 개발 사업은 24,432평의 넓은 대지에 약 1,400세대의 대규모 아파트를 건설하면서 논곡의 랜드마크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인근에 있는 교차 고속도로를 통해 어디든지 이동할 수 있는 고세권 논곡 그랑베르입니다. 현재는 기존에 추진하던 24평형, 32평형의 세대로만 구성되었던 사업 개요를 토지 등 소유자의 의견을 수렴하여 18평형, 24평형, 32평형, 42평형으로 안분하여 토지 등 소유자의 분들의 선택의 폭을 높이고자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며 최근 트렌드에 맞추어 최고의 사양을 접목하여 명품 아파트를 계획하여 공급할 예정입니다. 논곡 그랑베르는 수도권 제1순환도로, 평택 파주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제3경인고속도로가 교차하는 광역교통망 우수지역이며 600m에 있는 목감초등학교와 2, 3km 내에 있는 초중고등학교가 있어서 최적의 교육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KTX 광명역은 차량 10분 거리로 1호선을 통해 서울까지 20여 분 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안산선 목감역과 월곶 판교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망 확충과 주거 정주 여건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시흥시는 아파트 가격 상승률 경기도에서 1위, 전국에서 2위로 100% 이상 상승한 핫한 지역으로 향후에도 지속해서 성장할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판교 테크노밸리 3배 규모의 광명 시흥 첨단연구개발단지 테크노밸리 조성 예정으로 수도권 서남부 4차 산업혁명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논곡 그랑베르는 최적의 쾌속 교통망과 교육 인프라, 쾌적한 삶의 터전으로 여러분에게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논곡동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논곡 그랑베르 개발사업 추진위원장 전동훈입니다. 논곡동 지역에서 과거에 선행된 2, 3차례의 개발 사업이 실패하는 바람에 지역 주민들이 많이 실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는 외부에서 들어온 경험이 미천하고 책임감이 부족한 사람들이 주체가 되어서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조그만 역경에도 이겨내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한 데서 연유합니다. 우리는 이를 반면 교사 삼아 더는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이번에는 추진위원회를 지역 주민으로 구성하여 외부 세력을 철저히 배제하고 사업 성공에 대한 책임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사업구역 내 토지 등 소유자 위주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다 보니 사업에 대한 노하우가 많이 부족한 바 실기하지 않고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대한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주식회사 정 DNC를 업무 대행사로 선정하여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진작 지역 주민 여러분과 사업 추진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여야 했으나 코로나19로 인해 많이 늦어졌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바람인 사업을 꼭 성공시켜 보답하겠습니다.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논곡 토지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논곡동 통장직과 논곡 그랑베르 지역주택조합 공동추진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창규입니다. 오랜 세월 논곡동에 거주하며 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우리 논곡 지역의 개발이 필요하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공감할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이젠 더 이상 시행착오를 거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에게나 끌려가거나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주체가 되는 사업을 추진하고 논곡동 주민들에게 이익을 되돌려주기 위해 이번에 새롭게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진행하는 사업의 주체는 토지 소유자들, 즉 우리가 주인이며 우리가 모든 것을 결정하며 사업을 진행하고 개발 이익을 우리 주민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빠른 사업 진행으로 여러분들이 재산 가치를 증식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진위원회 구성원은 토지 소유자를 대표하는 소유자이신 전동훈 위원장, 논곡동 통장을 역임 중인 김창규 위원장으로 두 분이 주축이 되어 있고, 토지 소유자 장정현 위원, 박승준 위원, 안우선 위원이 논곡동의 발전에 기여하고 봉사하고자 하는 토지 소유자를 주축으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우리 추진위원회는 외부인이 추진하는 것이 아닌 순수 토지 소유자들이 직접 논곡동 발전을 위해 구성된 대한민국 최초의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이며 오직 토지 소유자의 권익을 위해 구성된 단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 여러분이 주인이자 사업의 주체입니다. 추진위원회는 사업 부지 내 토지 소유자로 구성하였고 토지 소유자가 주체가 되어 사업을 추진하며 동사업에 대한 모든 권한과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추진위원회의 역할은 단계별로 나눠지는데요. 사업 초기 단계에는 주민공청회와 사업설명회 개최로 지주택 사업 분위기를 조성을 합니다. 또한 토지 소유자 협의회를 구성하는데 이 사항은 선택사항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운영규정 작성과 사업 부지 내 영향력이 있는 인물 10명 내외로 운영위원을 설립을 합니다. 그리고 운영위원과 조합 추진위원, 임원과 정보를 공유하고 인적 교류를 하면서 간접적으로 지주택 사업에 참여를 합니다. 사업 초기 단계가 마무리된 후 조합원 모집 신고와 그랜드 오픈 전에 토지 사용 승낙서를 징구하고요. 초기 조합원 모집을 진행합니다. 토지 소유자를 조합에 가입시키며 1차 조합원은 2차 조합원과 일반 분양가 대비하여 혜택을 부여합니다. 그 다음으로 창립총회 및 조합 설립 인가 신청 전 단계로서 토지 소유자 협의회 회원 80% 이상 조합 가입, 토지 사용 승낙서 80% 이상 징구, 조합 설립 인가부터 사업계획 승인 신청 전까지는 토지 소유자 측 감정평가업자를 선정하여 토지 등 가격 산정을 하고 조합 측과 토지 등 보상가격을 협상하여 토지 95% 이상 일괄 매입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계획 승인 후 착공 전까지는 조합 측과 이주 대책 등을 협의를 하고 세입자 등에 대해서 명도를 합니다. 업무대행사 선정 사유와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업무대행사 역할은 초기 사업 추진에 필요한 자금 조달과 사업의 전반적인 모든 업무를 수행합니다. 지주택 사업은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업체를 업무대행사로 선정하여야만 사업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 논곡 그랑베리 개발 사업의 업무대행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정DNC 황성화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를 선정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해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이 입주하는 날까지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바쳐 성실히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재개발 재건축의 현장에서 15년간의 현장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2015년 회사를 설립하고 현재까지 다수의 공동주택 및 개발 사업을 진행한 개발 전문 회사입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본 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가 중심이 되고 개발의 주체로서 사업의 모든 권한을 가져가는 구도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 방식은 유일하게 논곡동에서만 적용되는 차별화된 방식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의 재산 가치를 상승시켜 최소의 금액으로 아파트를 배정받고 최고의 재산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몇 차례의 개발 시도가 무산되는 것을 보고 일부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사업에 대한 불신을 표출하시지만 지금은 그동안에 시도했던 어떤 사업보다 확신을 드릴 수 있는 사업임을 자부합니다. 사업 설명회를 통하여 정보를 공유해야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제약을 받고 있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설명회를 개최하여 궁금증을 해소하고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개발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조합 추진위원회를 적극 지원하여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풀어드리겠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 하나로 일치 단결한다면 이 사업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업무대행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선정한 업무대행사는 주식회사 정디엔씨입니다. 2015년 3월 개업 이래 평택 더파크5, 대림 3지주택 등 10개가 넘는 현장에서 업무대행, 행정용역, 사업설명회나 총회기획 및 주간 업무 등을 담당하면서 지역주택조합사업 분야에서 수많은 경험과 실적을 쌓아온 회사입니다. 지역주택조합이란 같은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 결성한 조합으로서 조합원이 주체가 되어 사업을 시행합니다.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조합원 모집 신고, 조합 설립 인가 신청, 토지 매입 및 금융조달, 사업계획 승인 신청 등 전문성을 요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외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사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토지에 대한 소유권 확보 및 조합원 모집 지연으로 인한 사업 지연, 사업 주체에 대한 불신, 추가 분담금 발생에 대한 불안감, 사업 운영의 공정성 등의 문제로 시장에서 소비자로부터 불신을 받아온 것도 사실이죠. 이에 따라 정부는 2016년 12월 2일, 2020년 1월 23일 2회에 걸쳐 주택법을 대폭 개정하여 지주택 사업 방식에 대한 제도적인 정비를 단행했습니다. 첫째, 조합원 모집 신고제도 도입, 토지 확보 요건 강화, 계약 시 중요사항 설명 의무 부과, 조합 발기인에 대한 자격요건 강화, 조합원 모집 시 허위 과장 광고 제한 등 조합 설립 전 관리 감독을 강화하였고, 둘째, 업무대행사 자격요건, 시공사 책임요건 및 총회 성원 기준을 강화하였고, 추진실적 공개 및 자금 보관 업무 위탁 등을 의무화하여 조합 운영의 투명성과 안전성을 제고하였습니다. 사업 추진 및 진행은 주택법에 의한 지역주택조합 사업 방식으로 하면서 조합 운영, 토지 확보 및 보상은 도시정비법에 의한 재개발 사업 방식으로 추진하여 조합 운영의 투명성과 안전성을 제고하였습니다. 저희 사업장의 경우 사업 추진 및 진행은 주택법에 의한 지역주택조합 사업 방식으로 하면서 조합 운영, 토지 확보 및 보상은 도시정비법에 의한 재개발 사업 방식으로 추진함으로써 사업기간을 8에서 12년에서 4에서 6년으로 단축하였고, 조합원 모집 및 토지 소유권을 조기에 확보하여 조합 운영의 투명성과 안전성을 제고하여 토지 소유자 및 조합원들로부터 신뢰성을 회복할 수 있는 차별화된 사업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제도적인 미비로 그동안 소비자들로부터 외면을 받아온 것도 사실이지만 수차례에 걸친 제도적인 정비를 통해 지금은 주택 공급의 한 축을 담당하면서 서울 지역의 경우 보라매 자이 등과 같이 40여 개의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보라매 자이의 경우 재개발 추진이 세 차례 무산되고 재개발 구역이 해제됨에 따라 지역 토지 소유자들이 주체가 되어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전환하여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2018년 5월에 착공을 하였고 2021년 10월에 입주가 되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로는 3억 8천만 원이었지만 현재 실거래가는 10억 5천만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토지 등의 평가액에다가 사업에서 발생하는 사업이익 100%를 토지 소유자에게 배분을 합니다. 토지 등 가격은 조합 설립 인가일을 기준으로 토지 소유자 측과 조합이 추천하는 2인의 감정평가업자의 평가액을 산술평균하여 토지 등의 가격을 산정을 합니다. 개발이익은 사업에서 발생하는 총 분양 수입에서 총 사업비를 공제하여 산출하고, 이렇게 산출된 개발이익은 토지 소유자 전체 평가액에서 토지 소유자가 평가액이 차지하는 비율에 따라서 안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등 보상가가 산정이 되면 조합 측과 토지 소유자를 대표하는 지주협의회 간의 매매 금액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협의가 성립되면 곧바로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을 지급한 후 브릿지론이나 본 PFC 잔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이때 토지 소유자가 조합에 가입을 할 경우 토지 등 보상금과 대체하여 분담금을 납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에게 1차 조합원 자격을 부여하여 분담금을 우대하고 사업에서 발생하는 개발이익 전액을 토지 소유자에게 지급합니다. 토지 소유자가 조합에 가입을 할 경우 우선적으로 조합원의 자격을 부여하는데, 조합원의 경우 모집조합원이나 일반 분양가 대비 10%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추가 부담금 없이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에서 발생하는 개발 이익 전부를 토지보상금에 배분하고 시가 대비 최소 3천만 원 이상을 추가로 보상받게 됩니다. 토지 소유자로 구성되는 조합원은 최초에 확정된 분담금 이외에는 추가적인 비용 발생 없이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이를 담보하기 위해 조합규약에 명시하고 확약서를 교부하며 조합에 가입할 때 조합규약 자필 확인 및 가입 계약서에 명시하여 일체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확인을 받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도시정비 사업과는 달리 조합에서는 별도의 이주대책을 수립하거나 이주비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조합에서는 부동산의 매입가를 산정하여 지주에게 현금을 지급하고 지주는 지급받은 금원으로 조합원 분담금 및 이주비 등에 충당을 합니다. 우선은 보상금으로 조합원 분담금을 충당할 수 있는 소형 평수의 아파트를 공급하여 입주할 수 있도록 하고, 이마저 여의치 않은 토지 소유자에 대해서는 그동안 쌓아온 지역 공동체를 깨트리지 않도록 사업지 인근에 별도 대체 부지를 매입하여 100세대 규모의 연립주택이나 다세대 주택을 공급하여 해결할 예정이며, 공장의 경우 사업지에서 30km 이내의 사업단지와 협약을 하여 이주를 지원하거나 대체부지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란 무엇일까요? 토지 사용 승낙서란 조합이 추진하는 공동주택 건립을 위한 인허가용으로 토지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토지 소유자가 동의하는 것입니다. 이는 인허가관청이 조합 설립 인가 등을 하기 전에 향후 해당 사업 추진의 중요한 사항인 사업 부지에 대한 소유권 확보 가능 여부, 즉 조합의 안정적인 사업의 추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참고자료에 불과합니다. 토지 승낙서를 발행하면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어떠한 제한을 받을 수 있죠? 재개발 등 도시정비 사업에서의 동의서와는 달리 토지 사용 승낙서의 제공이 재산권의 처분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건물의 신축, 임대, 매매 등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어떠한 제한도 받지 않습니다. 다만 개인 간의 사적인 거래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수령할 때에는 그 계약 내용에 따라서 제한을 받지만 토지 매매 계약의 체결은 순전히 당사자의 의사에 의해 하는 것이므로 토지 사용 승낙서를 제출해도 재산권 침해를 받지 않습니다. 추가로 조합추진위원회의 각서 공증을 통해 토지 사용 승낙서 발행에 대한 안전성을 보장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논곡동에서 주식회사 우신킴벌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권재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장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처음에는 개발을 반대하는 입장이었는데 주민이 주체가 되어 사업을 추진하고 개발 이익을 우리들에게 모두 돌려준다는 것을 확인하니 사업에 동의하고 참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개발 방식을 확인한다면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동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역 발전과 우리의 재산 증식을 위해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길 적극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사업이 진행된다고 하니 아주 기대가 됩니다. 논곡 그랑베르를 통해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화이팅!